예전에 신문 기사가 생각이 나는데 산사람 홍면우 이런 신문 기사 내용이었습니다. 이분이 일요일만 되면 등산을 가는 거예요. 얼마나 등산을 좋아하는지 일가 친척 결혼식에도 안 가고 회사 직원 장례식에도 안 가고 하여튼 일요일만 되면 도봉산만 열심히 다니는데, 그러니까 주변에서 욕을 하지요. 아니 너는 집안도 안 챙기고 맨날 산에만 다니냐, 뭐 혼도 났고 욕도 먹었겠지요. 근데 그렇게 여름이나 겨울이나 한 번도 안 빠지고 이십칠 년 동안이나 도봉산을 다니는 이 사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이 아우 쟤는 왜 가정을 안, 안 돌봐, 집안을 안 돌봐 이랬다가도 에이 쟤는 원래 산 사람이야, 아유 쟤는 산만 좋아하니까 쟤 빼고 하자 이러면서 그 사람이 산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냥 그대로 인정하게 되었다. 그 기사를 읽으면서 문득 드는 게 어? 우리도 산 사람인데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미가서 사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. 그 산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성전 있는 곳을 의미하는데, 우리도 매 주일이면 도봉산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날마다 올라가서 예배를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. 어쩌면 우리가 처음 예수 믿고 교회를 다니면서 주변 사람들이 시비를 걸 수도 있어요. 야, 너는 왜 친구들 모임에, 왜 가족 모임에 안 하고 맨날 교회 간다는 거야? 이러면서 핀잔을 주고 욕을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우리가 교회 가기 때문에 일요일 날은 무조건 예배 가기 때문에 욕먹는 게 아니라 오히려 평일에, 오히려 일상 속에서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욕을 먹는 것이지 예배를 드려서 욕을 먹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. 이 홍명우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는 일요일에 한번 이 산에 올라가야 일주일을 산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. 그게 꼭 간증 같아요. 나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 일주일을 산다. 어? 은혜 받고 성령 충만 받아야 한 주간을 내가 승리하며 살 수 있다. 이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바라겠습니다. 아멘.